여러분들 돌아왔습니다. 카이. 이걸 한번 해보죠. 어라? 아, 아까 이렇게. 아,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일단 보죠. 아까 그 망키! 망키? 니드킨 화살표? 나옹? 뭐야? 스페셜 차지? 후파! 후파, 후파, 후파라사. 이것도 좋은 거니까 EX 카드에 놓을게요, 여러분들. 아까 내가, 와, 이렇게 막, 와. 했죠? 아, 이만큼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렇죠. 이거 후파예요. 후파는, 와, 진짜 장난도 아니에요. 그리고 또, 어라? 뭐야? 뭐야? 에잉. 그리고 이거, 잠깐만요, 여러분들. 이렇게. 아, 이거. 자망칼. 응? 아이고. 퉁퉁코, 페르시온, 성원숭, 불카모스. 아, 진짜 EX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거야? 에이, 설마. 루차볼, 아노디스, 퉁퉁코, 욕심쟁이 주사위, 니드킨. 와, EX 한 장밖에 안 나오면 진짜 에바죠, 여러분들? 파이순이, 니드리노, 뭐야, 모노르, 볼카모스, 폭풍이에요. 자망칼, 모노르, 불꽃송이, 덩쿠인보, 아, 닌자놀이. 아이고. 이렇게 한 번에 까야 제맛. 아, 안 봤습니다. 디헤드, 어? 뭐야? 수리둥부, 덩크린, 어? 마릴리, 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laughs> 와, 메가 개, 가, 아니, 메가 게디언, <laughs> 메가 가디안 EX. <laughs> 여러분, 이거 횡재다. <laughs> 이것도 여기에 놓겠습니다. <laughs> 아노딥스, 듣고, 화강돌, 앙쿠림보, 성황승. 와, 진짜 오늘 대박 탔다, 대박 탔어. 지금까지 합쳐서 EX 4장, 제가 원래 가지고 있었던 것까지. 아이씨. 뭐라? 왜 안 까지냐?
안녕하세요, 제트입니다.
아, 제트가 영상을 찍고 있어요. 제트, 조용히 해주세요.
오늘은 네.
불꽃순이, 몽자리, 포푸니, 메가자리, 코솜솜, 뽕얼음, 메리프, 수리동보, 응? 크레이에이스, 킹디리, 아니, 뭐야, 니드킹. 이거 거꾸로. 망키, 자만칼, 하르바, 퍼푸니라, 가디안 소울링커. 이거 좋아. 가디안 EX 있으니까.
이렇게 있어요.
아, 엄마가 또 싸우네요.
네, 뜯어보겠습니다.
저희 엄마 아빠는 자주 싸워요. 몽코코, 수리동보, 니드론, 아말도, 불카모스, 살파르바, 보송성. 조용히 해주세요.
네.
스페셜 어쩌고 저쩌고 전용. 아, 예. 잠깐만요. 신이시여 내려주소. 됐다. 니드리노, 뭐야? 아, 페르시온, 포푸니, 마릴리, 크레이, 어? 잠깐만요. 크레베이, 아, 잠깐만요. 제가 글씨를 살짝 그려요. 크레베이에스. 응? 내장이 좋네? 까볼까? 아니에요. 이렇게 한 번에 4팩을 깠는데요. 한번 보죠. 모노스, 화강돌, 마릴, 욕심쟁이 주사위, 성황수.
이거 카드를 이거 받침대. 아이고. 니들은 위, 망키, 불꽃, 파이손이, 덩크림보, 워글.